안녕하세요. 약사 메디슨맨입니다. 많은 시청자분들 그리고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께서 특별한 원인도 없이 몸 여기저기가 쑤시고 잠을 계속 자도 피곤하고 기분도 우울하고 왠지 위나 장에 계속 반복적인 탈이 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런데 어떤 검사를 받아봐도 그냥 정상이라고만 나와요. 이 모든 증상들이 딱 한 가지 띵띵띵띵일 수 있습니다. 그 원인과 해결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반드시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화면에 보이는 증상 중에 몇 가지나 해당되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만약 이 내용 중에 세 가지 이상의 증상이 반복되신다면 만성염증에 시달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성염증은 이름 그대로 염증입니다. 염증이라는 것은 원래 우리 몸의 방어기제예요. 외부로부터 오는 세균이나 어떤 자극으로부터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고 조직을 재생하는 반응입니다. 보통 염증이 일어나면 붓고 빨개지고 뜨거워지고 통증이 나타나죠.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염증은 바로 급성염증입니다. 급작스러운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반응이에요. 통증이나 붓기가 있기 때문에 금방 알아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염증은 좀 다릅니다. 바로 만성염증이에요. 붓거나 통증이 나타나는 일반적인 염증의 증상이 없기 때문에 간과하고 넘어가기가 매우 쉽습니다. 급성염증처럼 붓고 아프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세균이나 손상된 세포를 파괴해야 할 면역 반응이 약하지만 꾸준하게 수개월에서 수년간 우리 몸의 여기저기를 건드리고 다니는 것이에요. 사실 이게 골치 아픕니다. 이런 만성염증의 원인은 생각보다 가까이 있습니다. 어떤 상처나 치주염과 같은 급성염증 요인이 제대로 치료되지 않은 경우, 혹은 미세먼지 같은 자극원이 끊임없이 유입되는 경우, 지속적인 스트레스로 부신을 비롯한 에이치피에이 축에 이상이 생긴 경우, 포화지방이나 트랜스지방, 정제된 설탕으로 이루어진 안 좋은 음식을 자주 드시는 경우, 그리고 비만도 한 가지 원인이 될 수 있고요. 술이나 담배도 물론 만성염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만성염증이 지속되면 몸이 쑤시고 배탈나고 피부 트러블이 나는 등 가벼운 염증 증상부터 장기적으로는 암이나 당뇨, 류마티스 관절염, 심혈관계 질환과 같은 심각한 질환을 유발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만성염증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술, 담배를 줄이고 좋은 음식만 먹고 꾸준히 운동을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방법이 만성염증을 제어하는 가장 잘 입증된 좋은 방법이에요. 하지만 직장인에게는 가장 어려운 네 가지 방법이기도 하죠. 물론 가장 좋은 것은 이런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지만 보조적으로 활용해서 도움을 얻을 수 있는 영양제들도 있습니다. 가장 우선시해야 할 기본 세팅은 앞선 영상에서 설명드린 성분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 오메가쓰리는 각각 스트레스, 피로감, 염증을 해결하는 데 훌륭한 효과를 나타내요. 단백질도 섭취가 부족하시면 반드시 보충을 해주셔야 하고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 기본 영양제 세팅에 추가로 염증 완화에 아주 훌륭한 효과를 나타내는 성분 하나를 소개할 거예요. 그 성분은 바로 커큐민입니다. 커큐민이라고 하면 어떤 분들에게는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카레에 들어가는 강황은 모두 들어보셨을 거예요. 강황에서 노란빛을 내는 성분이 바로 커큐민입니다. 커큐민은 몸 안에 콕스 투를 비롯한 다양한 수용체를 자극해서 염증을 잡고 항산화 작용을 하는데요. 이런 커큐민이 여러 가지 임상시험에서 전반적인 통증과 염증, 그리고 우울감이나 피로감을 개선하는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위에서 들으셨던 만성염증의 증상들과 일치하죠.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는 오메가쓰리와 더불어 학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성분이 바로 커큐민이에요. 그렇다면 이런 커큐민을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좋을까요? 카레를 열심히 드시는 방법도 물론 훌륭하지만 일정한 양으로 섭취할 수 있도록 나온 영양제로 된 커큐민을 복용하는 것이 조금 더 편하고 효과를 보기에도 더 수월합니다. 커큐민은 흡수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흡수를 도와주는 피페린이라는 후추 추출물이 함께 들어있는 제품으로 섭취를 하시고요. 제가 반드시 확인하는 컨슈머랩 데이터나 어떤 회사의 인지도, 함량 등을 고려했을 때 가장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은 이 닥터스 베스트의 고흡수 커큐민 제품이고요. 조금 더 양질의 제품을 드시고 싶으시다면 특허받은 공법으로 커큐민의 흡수율을 높이고 네임밸류가 높은 솔리서치의 이 제품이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커큐민은 기본적으로 안전한 성분이지만 커큐민을 드시고 구토, 설사 등의 위장장애나 두통과 같은 부작용이 나타나시면 일단 중단하셔야 되고요. 부작용이 사그라들 때쯤 낮은 용량으로 다시 시작을 해보시는 편이 좋습니다. 그리고 혈액 응고를 늦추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관련 의약품을 복용 중이시거나 수술을 앞두신 경우 커큐민의 섭취를 조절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그리고 흡수가 잘 안되기 때문에 반드시 식사와 함께 또는 식사 직후에 복용을 하시고요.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직장인분들께서 만성염증에 시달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뚜렷한 증상이 없지만 잔병치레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고요. 올바른 생활습관이 가장 훌륭한 치료법이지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제가 있다면 마그네슘, 오메가쓰리, 비타민 B가 기본이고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커큐민 성분이 효과적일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어떤 증상이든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가장 먼저 의사 선생님과의 진료를 받으셔야 한다는 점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